삼십억. 네, 여러분, 정말이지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오직 베트남을 상대로 거둘 단 한 번의 승리를 위해 무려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보너스가 걸렸습니다. 이 액수는 단순한 포상금이 아닙니다. 이건 현찰로 선포한 하나의 전쟁 선언입니다. 대한민국 스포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격렬하고도 깊이 있는 분석, 뜨거운 이슈의 잔혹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는 데일리스포츠. 오늘 저 김준석이 이 돈다발 뒤에 숨겨진 잔혹한 진실을 낱낱이 해부해보겠습니다. 자, 베트남 축구의 대부 도안 응유엔 득 회장은 도대체 왜 우리 대한민국을 꺾기 위해 이런 기록적인 금액을 내걸었을까요? 왜 중국도 아니고 아랍에미리트도 아닌 반드시 이 동아시아의 호랑이여야만 했을까요? 과연 태극전사들의 자존심, 그 가치는 도대체 얼마입니까?
자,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펼쳐질 이번 삼, 사 위 결정전은요, 단순한 순위 정하기 그 이상의 전쟁이 되었습니다. 양팀 모두 준결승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하며 분위기는 가라앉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역사상 가장 비극적이고도 얄궂은 운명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베트남의 지휘봉을 잡은 한국인 지도자가 자신의 조국 대한민국을 무너뜨려야 하는 이 역설적인 상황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베트남 측의 움직임이 아주 심상치 않습니다. 그들은 이 경기를 단순한 축구가 아닌 말 그대로 인생 역전의 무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K리그의 억대 연봉 스타들에게 일억 칠천만 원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숫자에 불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젊은 선수들에게 삼십억 동은요, 자신과 가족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전 재산과도 같은 거금입니다. 여러분, 도안 응우엔득 회장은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그는 지금 가장 치명적인 심리전을 걸어온 겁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고픈 그 처절한 간절함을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산을 허물어뜨릴 가장 강력한 살상무기로 갖고 놓은 것이죠. 정말 무서운 전략 아닙니까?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트남이 왜 하필이면 우리 대한민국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현상금을 걸었을까요? 중국을 이긴다고 이런 보너스를 줄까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중국은 이미 그들에게 정복해본 경험이 있는 해볼 만한 상대일 뿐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는요, 저 동남아시아 축구인들에게는 평생을 꿈꿔온 마지막 종착지이자 범접할 수 없는 절대적인 실력의 기준점입니다. 말 그대로 그들이 넘어야 할 축구의 에베레스트 산입니다. 그들에게 대한민국을 이긴다는 건 단순히 승점 삼 점을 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베트남 축구가 아시아 변방을 완전히 벗어나 아시아 주류 축구로 진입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공식적인 졸업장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삼십억 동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액수를 보십시오. 이건 단순히 사기 진작을 위한 격려금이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의 위상에 대해 그들이 보내는 가장 경외심 어린, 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협적인 찬사입니다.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현금이 걸린 순간 이 경기는 더 이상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닙니다. 이건 신분 상승과 조국의 명예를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는 처절한 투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정말 냉정해져야 합니다. 정말이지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존경하기 때문에 돈을 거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꺾고 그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입니다. 에베레스트는 정복당하는 순간 더 이상 신비로운 산이 아닙니다. 자존심 강한 태극전사들이여, 똑똑히 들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저들의 간절함에 밀려 패배한다면 우리는 그들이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기 위해 밟고 지나가는 차가운 계단으로 전락함과 할 것입니다. 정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위대함이 고작 저들의 승리 수당을 정하는 계산기가 되었다는 이 사실이 말입니다.
상대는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인생을 걸고 덤벼드는 자보다 무서운 적은 세상에 없습니다. 저들은 이미 죽기 살기로 뛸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어떻습니까? 여전히 아시아 최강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안일하게 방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명심하십시오. 이 경기는 단순한 삼, 사 위 결정전이 아닙니다. 우리의 거룩한 자존심이 일억 칠천만 원짜리 보너스에 무너지는 꼴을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압도적인 클래스를 증명할 것인지가 결정되는 운명의 시간입니다. 저 김준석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
자, 김상식 감독을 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아들이자 우리 축구의 전설이었던 그가 이제는 운명의 장난처럼 칼을 거꾸로 쥐고 우리 앞에 섰습니다. 지금 그의 머릿속은 그야말로 복잡할 겁니다. 베트남 축구협회와의 계약이라는 냉혹한 책임감, 그리고 가슴 한구석에 여전히 흐르는 뜨거운 조국애. 정말이지 피를 말리는 이 고통스러운 선택의 기로에서 그는 과연 어떤 결단을 내릴까요? 글쎄요, 저는 확신합니다. 김상식은 철저한 푸름입니다. 그는 감정에 휘둘려 적당히 물러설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가장 잘하는 우리 한국 축구의 치명적인 약점들을 하나하나 파헤쳐서 아주 정교하고 잔인한 덫을 놓을 겁니다. 우리 선수들의 움직임, 습관, 심리 상태까지 속속들이 꿰뚫고 있는 그가 이제는 우리를 사냥하기 위한 저격수로 변신한 겁니다. 여기에 저 삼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현상금을 보십시오. 김상식 감독은 저 돈다발을 단순히 포상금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의 어깨를 짓누르는 거대한 심리적 압박으로 바꿔놓을 겁니다. 베트남 선수들에게는 인생을 바꿀 기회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아주고 우리 이민성호의 어린 선수들에게는 반드시 이겨야만 본전이라는 공포의 굴레를 씌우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상황 아닙니까? 베트남은 지금 잃을 게 하나도 없는 궁지에 몰린 늑대들처럼 덤벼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의 뒤에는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산더미 같은 돈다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 전쟁터에 나가는 겁니까?
단순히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라고요? 아니요, 그걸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돈에 미쳐서 달려드는 자들을 막아내려면 우리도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저들의 절실함을 뛰어넘는 지독한 독기를 품지 않는다면 김상식 감독이 정성껏 준비한 그 덫에 걸려 조국의 명예를 송두리째 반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명심하십시오. 이번 경기는 감상적인 동포애를 나누는 자리가 아닙니다. 돈으로 무장한 갈망과 벼랑 끝에 몰린 자존심이 충돌하는 처절한 생존 게임입니다. 과연 우리 태극전사들이 저 돈다발의 위력을 잠재우고 진정한 클래스를 증명할 수 있을지, 아니면 김상식이라는 거대한 장벽에 막혀 무너질 것인지 저 김준석이 이 잔인한 승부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똑똑히 들으십시오. 대한민국 유이십삼 대표팀 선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도대체 무슨 생각이 들어있습니까? 설마 아직도 우리가 아시아의 맹주라며 베트남 정도는 가볍게 제압할 수 있다는 그 오만한 착각에 빠져 있는 건 아니겠죠. 정신 차려야 합니다. 지금 제다의 경기장 분위기는 여러분이 안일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살벌하고 잔인합니다. 일억 칠천만 원, 아니 삼십억 동입니다. 이 돈이 단순히 보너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이건 베트남 선수들의 심장과 영혼을 통째로 사버린 값입니다. 그들은 지금 이 거금을 차지하기 위해 경기장 위 모든 미터, 모든 잔디에서 여러분의 숨통을 조여올 준비를 마쳤습니다. 땀 한 방울, 태클 하나에 자신의 인생을 걸고 덤벼드는 그 처절한 간절함이 보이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우리가 한 수 위다라는 거만을 피우며 경기장에 나선다면 장담하건대 그 거대한 돈의 기운에 여러분의 다리는 처참하게 짓눌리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너진다면 그건 고작 동메달 하나를 잃는 게 아닙니다. 그건 지난 수십 년간 선배들이 피땀 흘려 쌓아온 대한민국 축구라는 거대한 상징이 모래성처럼 허물어지는 일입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비웃을 겁니다. 한국 축구, 이제 돈 플러스만 왕창 걸면 누구든 이길 수 있는 만만한 팀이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정말 그런 치욕스러운 소리를 듣고 싶습니까? 아니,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존심이 있다면, 태극마크의 무게를 단 일 그램이라도 안다면 압도적인 실력으로 그 돈다발을 한낱 휴지 조각으로 만드십시오. 돈으로 절대 살 수 없는 클래스가 무엇인지, 진정한 아시아의 호랑이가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줘야 합니다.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전쟁터로 나가는 전사의 심장으로 뛰십시오. 대한민국 축구의 위엄이 지금 여러분의 발끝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곧 펼쳐질 이 승부는요, 단순히 구십 분 동안 공을 차는 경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처절한 갈망과 벼랑 끝에서 조국의 명예를 구하려는 최후의 사투입니다. 베트남은 이 한 경기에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전재산을 걸고 덤벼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과연 스스로의 가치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선수들이 전 세계 앞에 똑똑히 증명해주기를 원합니다. 위대한 태극 전사들의 디엔에이는 그 어떤 돈다발로도 절대 살 수 없다는 그 위엄을 말입니다. 압도적인 클래스로 저들이 내건 그 돈뭉치를 단숨에 한낱 종이조각으로 만들어버리십시오. 그것만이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고 우리 한국 축구의 성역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정말이지 일본전 패배는 뼈아픈 교훈이었지만요. 만약 정신력이 부족해서 베트남에게 지는 일이 발생한다면 그건 우리 축구 역사에 남을 대재앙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이 우리 선수들의 뜨거운 자존심이 승리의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말이죠. 지금까지 저 김준석의 소신 분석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안 응웬 득 회장의 저 거대한 돈다발이 과연 우리의 강철 정신을 굴복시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 스포츠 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경기 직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삼십억 동, 한화 약 일억 칠천만 원. 여러분, 이 압도적인 금액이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의 뜨거운 공기를 넘어 우리 태극전사들의 귓가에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오직 우리 대한민국을 상대로 거둘 단 한 번의 승리를 위해 도안 응웬득 회장이 내건 현금 보상금입니다. 이 엄청난 돈다발 뒤에 숨겨진 잔혹하고도 치밀한 진실을 파헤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미 심리전에서 절반을 지고 들어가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도안 응웬득 회장은 단순한 축구팬이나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그는 베트남 최대 부동산 기업의 총수이며 목표를 위해서라면 가장 냉철하고 치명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냉혹한 승부사입니다. 그런 그가 왜 이 막대한 금액을 내걸었는지, 그리고 왜 하필 중국도 아랍에미리트도 아닌 반드시 이 동아시아의 호랑이 우리 대한민국이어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낱낱이 해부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드는 의문은 이것입니다. 왜 중국이 아닙니까? 베트남 축구는 이미 지난 몇 년간 중국 축구를 상대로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동남아시아의 맹주 자리를 공고히 했습니다. 그들에게 중국을 이긴다는 것은 더 이상 혁명이 아니라 성장의 증명일 뿐입니다. 해볼 만한 상대에게 보너스를 주는 것은 일종의 격려금일 뿐 이토록 천문학적인 금액을 쏟아부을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중동의 강호 사우디나 유에이이는 어떻습니까? 물론 그들을 꺾는 것도 베트남 축구에 큰 명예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도안 응웬 득 회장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승리나 높은 순위가 아닙니다. 그는 베트남 축구를 아시아 변방이라는 꼬리표에서 완전히 떼어내 아시아 주류 축구 사회로 공식적으로 진입시키려 합니다.
그리고 그 입학허가설에 도장을 찍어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아시아 축구의 역사, 권위, 그리고 압도적인 클래스 그 자체인 대한민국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는요, 동남아시아 모든 나라에게 단순한 경쟁팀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이 평생을 꿈꿔온 마지막 종착지이자 스스로의 실력을 측정하는 절대적인 기준점입니다. 말 그대로 그들이 넘어야 할 축구의 에베레스트 산입니다. 그들에게 대한민국을 이긴다는 것은 단순히 승점 삼 점을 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베트남 축구가 더 이상 동남아의 강호가 아니라 아시아의 강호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공식적인 졸업장과도 같습니다. 도안 응웬 득 회장은 이 상징적인 가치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꿰뚫어 본 것입니다. 삼십억 동, 한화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이 엄청난 금액은 단순한 사계 진작을 위한 격려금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축구의 위상에 대해 그들이 보내는 가장 경외심 어린, 하지만 동시에 가장 위협적인 찬사이자 우리를 밟고 올라서기 위해 기꺼이 지불하겠다는 정복 비용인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전략 아닙니까? 그는 지금 가장 치명적인 심리전을 걸어온 겁니다. 그는 현금을 무기로 사용하여 베트남 선수들의 처절한 간절함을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산을 허물어뜨릴 가장 강력한 살상 무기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 간절함의 무게를 우리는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K리그에서 뛰는 억대 연봉 스타들에게 일억 칠천만 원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숫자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젊은 선수들에게 삼십억 동은요, 자신과 가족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전재산과도 같은 거금입니다. 가난한 부모님께 집을 사드리고 형제들의 학비를 대고 평생토록 일하지 않아도 될 부와 안정을 가져다주는 인생 자체입니다. 도안 응우엔은 냉혹하게 계산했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여유와 베트남 선수들의 절실함을 삼십억 동이라는 저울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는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에게는 이겨야 본전이라는 거대한 심리적 압박을, 상대에게는 지면 다시 지옥이라는 강력한 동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 처절한 간절함은 순수한 스포츠 정신을 넘어선 생존을 위한 처절한 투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베트남 선수들은 지금 잃을 게 하나도 없는 궁지에 몰린 늑대들처럼 덤벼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의 뒤에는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산더미 같은 돈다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존심 강한 태극전사들이요. 똑똑히 명심해야 합니다. 저들이 우리를 존경하기 때문에 돈을 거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기어꺾고 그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입니다. 에베레스트는 정복당하는 순간 더 이상 신비로운 산이 아닙니다. 우리의 위대함이 고작 저들의 승리 수당을 정하는 계산기가 되었다는 이 사실, 이것이야말로 도안 응우엔 득 회장이 우리에게 던진 가장 잔혹하고 치명적인 모욕입니다.
만약 우리가 저들의 절실함에 밀려 패배한다면 우리는 그들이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기 위해 밟고 지나가는 차가운 계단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거룩한 자존심이 일억 칠천만 원짜리 보너스에 무너지는 꼴을 보여줄 것인지, 아니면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압도적인 클래스를 증명할 것인지가 결정되는 운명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이 전쟁터에 나서는 이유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단순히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해서라는 안일한 생각으로는 돈에 미쳐 달려드는 저들의 광기를 막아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증명해야 합니다. 위대한 태극전사들의 디엔에이는 그 어떤 돈다발로도 절대 살 수 없다는 그 위엄을 말입니다. 압도적인 실력으로 저들이 내건 그 돈뭉치를 단숨에 한낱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려야 합니다. 그것만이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고 우리 한국 축구의 성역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전쟁터로 나가는 전사의 심장으로 뛰십시오. 베트남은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무엇을 걸고 이 전쟁에 임할 것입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이 우리 선수들의 뜨거운 자존심이 승리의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말입니다.
좋습니다. 태극전사들의 자존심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명심해야 합니다. 저들이 우리에게 들이대는 것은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과 죽음을 건 전쟁의 칼날입니다. 베트남 측의 움직임이 아주 심상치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경기를 단순한 축구가 아닌 말 그대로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뒤바꿀 역전극의 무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K리그에서 억대 연봉을 받는 우리 스타 선수들에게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현찰은 그저 지나가는 보너스, 어쩌면 잠깐의 환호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젊은 선수들에게 삼십억 동, 곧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이 금액은요, 자신과 그들의 가족, 그들의 미래를 통째로 가난이라는 굴레에서 해방시켜줄 수 있는 전 재산이자 삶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도안 응오엔득 회장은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그는 지금 가장 치명적인 심리전을 걸어온 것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고픈 그 처절한 간절함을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산을 허물어뜨릴 가장 강력한 살상무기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전략 아닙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억 동을 눈앞에 둔 젊은 선수들은 어떤 마음으로 공을 찰까요? 그들에게 패배는 단순한 스코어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시 가난으로 돌아가야 하는 절망입니다. 그들은 지금 이 구십 분 동안의 사투를 통해 자신의 신분을 상승시키고 조국의 명예를 걸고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내던지는 투쟁을 펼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거액의 현금이 걸리는 순간 이 경기는 더 이상 단순한 축구 경기가 될 수 없습니다. 베트남은 지금 잃을 게 하나도 없는 궁지에 몰린 늑대들처럼 덤벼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의 등 뒤에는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산더미 같은 돈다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그들의 간절함이 만들어내는 피와 땀으로 뒤범벅된 필사적인 태클과 처절한 역습에 맞서야 합니다.
하지만 태극전사들이여, 우리의 가치는 고작 그들의 승리 수당을 정하는 계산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자존심이, 우리의 위대함이 저 돈의 유혹에 굴복한다면 우리는 그들이 더 높은 것으로 도약하기 위해 밟고 지나가는 차가운 계단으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돈으로 무장한 갈망보다 더 뜨거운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클래스입니다. 베트남 선수들이 인생을 걸고 덤벼든다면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은 대한민국의 축구 역사, 그 거룩한 위엄을 걸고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압도적인 실력으로 저들이 내건 그 돈뭉치를 단숨에 한낱 종이 조각으로 만들어버려야 합니다. 그것만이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고 우리 한국 축구의 성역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승리는 저들의 절실함을 짓밟고 일어서는 차갑고도 압도적인 승리여야 합니다. 정말이지 일본전 패배는 뼈아픈 교훈이었지만 만약 정신력이 부족해서 베트남에게 패배하는 일이 발생한다면 그것은 우리 축구 역사에 남을 대재앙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이 우리 선수들의 뜨거운 자존심이 승리의 길을 열어줄 것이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안 응우엔득 회장의 저 거대한 돈다발이 과연 우리의 강철 정신을 굴복시킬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오늘 저희 데일리 스포츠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